Play in match point.
조기석 하나, 둘, 셋! 조기석 화이팅!
4강으로 가는 8강전 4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이 조기석 선수예요. 보기 편하게 색깔을 바꿨습니다. 파란색은 김성현. 현재 스코어는 2대1 매치포인트에 이번 경기 잡아내면 4강 김성현이 올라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김성현 선수에게 지금 패배해서는 안 되는 조기석이에요.
네. 뭔가 이제 김성현 선수를 꾸준하게 좀 두드려 주면서 괴롭혀 주기는 했습니다만은 결국 쓰러뜨리지는 못했어요. 그 와중에 김성현 선수가 든든하게 이제 자원력을 바탕으로 버티다가 모여진 dropship 어떤 그 운영 이런 거에 김성현 선수가 후반부에 이득을 좀 많이 보면서 조기석 선수보다 좋은 포인트를 많이 땄죠.
네. 중후반 그 집중력이 좀 살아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그 견제에 많이 휘둘렸습니다만 그 이후에 그 모든 걸 다 수습했어요.
예, 좋은 위치를 확보하는 면에서 계속 앞서 있었죠. 중앙에 있는 그 9시 쪽 확장, 또 12시 방향 그 확장, 그 중간 사이를 꽉 잡아주게 되면서 결국에는 그 12시 쪽을 바탕으로 우측에 있는 확장까지도 먼저 가져가는 그런 상황들 만들어주면서 자원량으로 거의 찍어 눌러버렸죠.
그렇습니다. 뭔가 이제 그 유닛을 횡단시키면서 상대방의 그 트리플 지역 쪽을 압박하던 그 순간까지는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약간 견제에 치중하다가 힘이 모여진 김성현 선수의 공격을 막아내질 못했고, 자,
네.
이곳까지
자, 오다가 서로 지금 맞닥뜨린 상황이에요.
와서 아, <laughs> 예, 네,
서로 뻘쭘하죠.
네. 잠깐 멈췄는데 거기서 바로 들어왔습니다.
네,
김성현.
예,
Barracks 올리고요.
또 2인용 맵에서는 또 저 미네랄 확장 방향에도 이 생산 건물 지어주면서 괴롭히는 경우도 있고,
어우. 들어가요.
네. 상대방의 의도만 지금 확인을 하고 계속해서 자원만 모아가고 있죠.
와, 이거 돌면서
네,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예, 전진된 barracks가 아니다 보니까 뭐 일단 자원 모아서 뭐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당장에 뭐 command center겠죠.
네. 400 됩니다. 상대방이 지금 barracks 올리는 거 지금 확인까지 하고 난 이후에 바로 command center 확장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네. 과감하게 2인용으로 정찰이 빗나갈 가능성이 없는 2인용 맵에서 command center를 빠르게 짓는 플레이는 이후에 수비력에 대한 어떤 그 자신감 이런 것들이 없으면은 사실 시도하기 좀 어렵거든요.
네.
특히나 이제 매치 포인트 같은 경우는 언덕 아래쪽에서도 앞마당 아래쪽에서도 포격이 가능한 이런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앞마당을 빨리 가져갔다고 하더라도 지상 화력에서 밀리는 그 순간 그 수비가 한 차례만 안 되면은 command center 가져가는 것 자체가 독이 되는 이런 경우들도 예전 프로리그에서는 많이 나왔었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이 김성현 선수는 뒤늦게 확인을 할 수밖에 없고 가스 조절을 한 상태라서 일단 팩더블이 지금 예상이 가능하죠. 예, 그 이후에 어떤 대처를 보이냐가 중요하겠는데 가만히 앉아서 보기에는 배가 아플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오, 오, 오.
네.
빵!
와.
여기서 백업 병력이 왔습니다.
예, 최대한 괴롭혀주면서 마린도 꾸준하게 찍어서 지금은 상대방이 뭔가 수비 라인이 더 마린에 의한 그리고 barracks에서 나오는 유닛에 의한 수비 라인이 형성이 되기 전에 최대한 좀 데미지를 줘야죠. 안 그러면은 배부르게 출발하는 셈이니까 상대방이.
네. 마린 한 기까지 왔어요. 와서 견제 시작. 컨트롤 해주고.
마린 나올 때까지 시간을 벌겠다라는 건데 이걸 또 때려잡아 버리네요.
네, 오! 와! 네. 시간 끄는 게 아니라 나오기 전에 잡아버렸어요.
네.
벙커 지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대놓고 command center barracks는 날아가고.
다시 한번 아, 바로 들어갔어요.
네, 딱 들어갔네요.
추가 견제는 더 이상 못합니다. 팩토리 완성됐고요. 상대는 생더블로 시작했습니다. 이후에 barracks와 벙커를 지었고요.
예, 아무래도 이번 경기도 장기전이 예상이 되죠.
예.
당분간 또 이 생 더블 command를 한 쪽에서는 또 이 수비적인 그런 장면을 계속 만들어내야 될 것이고, 자원을 따라잡기 위해서 또 이 상대방보다 자원을 빠르게 가져가던가 혹은 뭐 이런 뭔가 좀 특색이 있는 그 플레이를 보여줘야 되는 김성현 선수라서요.
그렇죠.
네.
네. 반 긋는 싸움을 해가면서 결국 12시와 6시 쪽에 있는 확장기지를 누가 가져가면서 지키느냐, 이걸로 승부가 나는 경우들이 예전에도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vulture가 지금 나왔고 오늘 두 선수의 지금 집중력이 굉장히 좀 좋기 때문에 쉽게 끝나는 경기는 안 나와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렵더라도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자원적으로 유닛상으로도 어느 정도 앞선다 하더라도 상대가 마음 먹고 또 수비를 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면 결국 공격하는 쪽이 손해를 보는 테란 대 테란전이 될 가능성이 있어서 일단 자원을 많이 가져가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두 선수.
네.
네.
추가 정찰.
자,
예.
오, two star.
starport 앞마당을 먹고 나서 starport에서 나오는 유닛으로 상대가 만약에 지상군으로 밀고 들어와서 앞마당 쪽을 위협하는 포지션에 자리를 잡는다면은 레이스로 쫓아내면서 오히려 역습까지도 할 수 있는 위치를 상황을 만들어 보겠다. 이 조기석 선수가 생각한 거예요.
예.
네. Two star 좀 올리고 한 개는 레이스 찍었습니다.
예.
네, 조기석 선수 하면은 뭐 자원을 빨리 먹어도 압도적인 어떤 지상군 운영을 바탕으로 한 승기를 잡기 좋아하는 이런 타입의 선수인데 지금은 조금 더 이제 기술적인 어떤 경기 운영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예. 팩토리의 위치에 좀 외롭게 서 있을 경우에는 자, starport 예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Barracks 띄우면서 확인. 위쪽 끝에 있거든요.
여기 하나의 컨트롤 타워 붙이고 있고요. Two starport입니다.
뭐 정면으로 올 수 있는 저 vulture 견제는 입구 쪽 벙커와 함께 좁혀놨기 때문에 막아낸다라고 할 수 있겠고, 일단 마린으로도 공격을 하지 않았습니다.
3팩. 네.
선수를 어차피 잡아낼 수 없다라는 생각인 것도 같고, 일단 병력을 숨기는 데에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지금 여기서
계속 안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죠, 저 vulture를.
네.
네.
정산이 꾸준히 하는데 자, 시야에 vulture가 좀 따라가고 있어요.
네. 유닛의 양 자체를 계속 속여가면서 상대방에게 내가 과연 어떤 패를 더 많이 들고 있는지 최대한 지금 숨기려고 하고 있었던 모습이었는데, 자, 레이스 둘.
네, Armory. 완성.
예.
네.
그러면서 이 dropship까지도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만큼 vulture를 계속 숨겼으니까요.
네. Cloaking 개발까지 좀 진행하면서 병력 꾸준히 뽑고 있습니다.
네. 다수의 어떤 그 vulture를 준비해 놓고 있었던 김성현 선수의 상황인데, 이번에는 조기석 선수가 one star도 아니고 지금은 two star를 시도를 해버렸기 때문에 그냥 vulture 위주의 부대 편성만 해놓고 있었던 김성현 선수가 바로 대처는 지금은 안 되는 상황이었고요.
네, 골리앗 나오기 시작하고요.
네, cloaking 개발 아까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었거든요.
네.
개발이 완료가 되면 한 번 더 지금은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레이스 내기.
일단 당장에 전진 배치된 병력이 있긴 한데 vulture가 주력이라서 좁은 길목으로 침투 자체는 불가능한
자, 네.
네.
상태이고,
어렵죠. 거기다가 아카데미가 거의 앞마당 쪽에서 완성이 되고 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레이스에 습격당하면서 여기에서 일꾼 죽는 것도 데미지가 있어요.
네. 와, 이게 완성이 안 되고요.
줄줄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예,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armory 건설 시기에 비해서
하나씩 하나씩 엮이고 있습니다.
오, 그렇죠.
아카데미가 좀 많이 늦는데요.
네.
네. 거의 동시에 지으면서 armory 완성되고 골리앗 생산되고 스캔 붙어서 벌써 쫓아냈어야 되는 건데, 와, 계속 죽습니다, 여기.
와. 네. 와. 네, 이거 완성이 안 되는데요?
예. 거의 한 부대 이상 죽은 것 같죠?
영원히 때릴 기세.
예.
지금 한 기가 지금 7kill.
네,
거의 20기 가까이 잡는,
이 자원력으로도 상대방보다 좀 뒤처진 출발을 보였었는데, 이후에 앞마당 먹고 난 이후에 입구 수비 든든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생산됐었던 레이스로 엄청 이득 많이 봅니다.
와. 네. Two star로 해서 지금 이득, 엄청난 이득. 한 개 지금 8kill까지 갑니다.
네, 반대로 지금은 미리 뽑아놨었던 사실 vulture는 그냥 마인 매설하는 것 이외에 나머지 역할을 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빠져나가요.
예, 합계 거의 한 25kill 정도, 거의 두 대를 잡았.
네. 그렇죠. 진짜 일꾼을 지금 굴비 엮듯이 거기 안에서 하나하나 하나 전부 다 잡아가지고 엄청난 이득을 봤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흔드는 성공했고 two star 작전 통했습니다. 이후에 수습의 싸움. 지상병력까지 나오고 있고요.
네.
예, 할 수 있는 것이 뭐 vulture가 바깥쪽에 나가 있긴 했습니다만 들어갈 수는 없었고 시야포밖에 당장에 할 게 없었네요.
아우. 네.
네. 탱크 3개. 어우! vulture 좀 나와 있거든요.
변수 만들 수 있는 것은 vulture밖에는 없다라는 생각에 뽑아놓은 vulture로 최대한 상대가 마인밭을 지금은 편하게 지나가지 못할 수 있도록 견제해주는 이런 모습이었고요.
네. 오팩의 two star. 지금 11시 쪽에 영역을 넓히고 있는 모습이 좀 확인되고 있죠. 김성현.
네, 11시 쪽을 추가 멀티를 조금 더 일찍 해가면서 상대방의 유닛들이 바깥쪽으로 튀어나오지 않을 수 있도록 조금 전에 어떤 플레이처럼 계속해서 좋은 포인트를 잡아서 마인 사고도 좀 유발하고 이래야 됩니다.
어우. 네.
11시가 돌아갈 때까지.
그렇죠.
자, 기동력을 바탕으로 상대가 멀찌감치 11시를 깨려면은 육로로 되게 멀리 움직여야 되거든요.
일꾼 보내면서 여기 지금 자원 채취 들어가고 있는데요.
vulture 따라왔죠?
수비할 수 있는 병력. vulture가 있습니다.
네.
뽑아놓은 vulture가 좀 있고 이 vulture로 1차 견제는 막아냈어요.
네, 여기에서 SCV 다 붙고 가스까지 캐게 되면은 자신이 어떤 그 SCV 손해를 야, 길목 잘 잡았어요.
와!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vulture만 들어가고 중간에 탱크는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다가 상대 vulture 이외의 병력들이 지상으로 올 때 막아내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은 자리 잘 잡아놨고요.
예, 워낙 또 시야 작업을 정교하게 해놓다 보니까 이 바깥쪽으로 나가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고 눈치를 챌 수밖에 없었죠.
네.
11시 쪽으로 올 수
네.
네.
있다라는 건.
네.
들어오는 병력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탱크가 다수예요.
팩토리 다수를 확보를 먼저 했기 때문에 저것을 바탕으로 지금은 조기석 선수가 이득을 보려고 하고
네. 어우!
예, 그러니까 시즈
있는데,
네, 이게
모드를 먼저 했거든요,
네.
예, 양이 많아요.
선수가.
탱크 양이.
아, 이런 네, 팩토리 숫자가 조금 더 많은 이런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오히려 기다리는 전투를 했었어야 되는데 시즈 모드를 먼저 한 대상에게 너무 달려들다가 오히려 탱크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밀리네요. 네. 병력 돌리겠습니다. 11시 쪽으로 이제 레이스까지 합류하고 있거든요.
네, 11시 쪽이 이렇게 되면은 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예, 확실히 잘 먹고 성장을 한 쪽과 그렇지 않은 쪽의 그런 차이가 발생된 것 같습니다.
네, 인구수 격차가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네.
입구 쪽 올라오는 길목 쪽에 마인 매설까지 해놓고
어우, 으아.
아, 네.
와, 여기가 이제 희망이거든요. 11시가.
예, 이게 따라잡는 방법은 12시를 안전하게 지키는 수밖에 없었어요.
예. 그렇죠.
네, 이 지역, 그러니까 11시 지역 쪽을 상대방의 공격을 최대한 센터 쪽에서 멈추게 만들면서 11시를 빨리 먹으면서 돌리는 것이